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5월 10일 수요일 아침 9시 20분입니다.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별한 재료는 없었고요. 그냥 하락 마감했습니다. 굳이 재료를 찾자면 오늘 밤에 미국 물가지표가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물가지표 발표를 앞두고 쫄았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물가지표에 대한 경계감으로 하락 마감했다라고 굳이 표현하자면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재료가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냥 하락 마감했다라고 해도 특별히 문제는 없습니다. 하락 종목 수가 당연히 더 많았고요. 지도를 봐도 빨간색이 더 많기 때문에 하락 마감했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제는 IT 빅테크들이 오래간만에 조금 더 많이 빠지고 그리고 은행주들은 비교적 잘 버텼습니다. 대형 은행주들도 비교적 잘 버티고 있고 중소형 은행들도 보시면 분위기가 좀 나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이 조금 더 많이 빠졌구나 이렇게 이런 현상을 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발표된 경제 지표들도 없고 그런데요. 굳이 어제 발표된 거 뭔가를 찾아보자면은 소기업 옵티미즘 지표가 발표가 됐습니다. 중소기업들이 얼마나 지금 경제 상황을 낙관하느냐 그런 거에 관련된 지표인데, 일단 보시다시피 예상치를 살짝 하회하면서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위기가 조금씩 안 좋아지는 이런 지표들 같은 경우는 어제 발표된 연준의 어떤 대출 담당자 서베이 지수 이런 거하고도 좀 비슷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긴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은행 위기가 계속되다 보니까 이 돈을 구하기가 좀 어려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중소기업들의 어떤 그런 체감하는 그런 지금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 그죠? 어제 나온 지표와 좀 비슷한 그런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지표 같은 경우는 그래도 비교적 잘 버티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준침체 상황 정도까지 내려오긴 했어요. 준침체, 그죠? 2008년 금융위기 한참 한참 진행 중일 때는 82, 81까지 내려왔었는데 지금은 89 이 정도 되니까 아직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제 나왔던 그 대출 담당자 지표와 비교하면은 그래도 조금은 좀 나은 수준이네요. 그죠? 근데 아무튼 어제 나온 그 지표와 좀 비슷한 유사한 성격의 지표로 볼 수도 있을 것 같다 싶습니다. 요런 지표 정도가 좀 있었는데 이 지표는 일단 별로 시장에 영향을 미치지 못했고요. 굳이 또 있었던 재료를 찾아보자면은 이제 페드 윌리엄스 총재의 발언을 좀 우리가 이 사람의 발언이 조금 영향을 미쳤을 수 있으니까 좀 지켜보면 되는데, 존 윌리엄스 총재는 뭐라고 했냐면은 금리 인하 기대하지 마라 라고 했죠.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면은 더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라고 매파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근데 뭐 별로 시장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 것 같아요. 뭐 조금의 영향은 있긴 있었죠, 그죠? 그래서 어젯밤에 나스닥이 뭐 조금 더 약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금리 인상 이런 거에 취약한 게 IT 빅테크다 보니까 조금 하락한 게 이 영향이 있지 않나 싶긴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일들이 있었다. 근데 뭐 금리 인상 후반기고 모두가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별로 이런 발언이 영향을 미치고 있지는 않다. 시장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빵빵한 가운데 저런 발언이 귀에 들어오지 않겠죠, 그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시장은 오늘 밤 물가 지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가지표, 헤드라인 물가지표 예상치는 5%입니다. 예, 지난번에 5%였고 이번에도 5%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장 참가자들은 대부분 이제 5% 예상치에 부합할 것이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4월 헤드라인 CPI 예상치라고 써있죠. JP모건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알만한 유명한 그런 기관들이 발표한 예상치인데 대부분 예상치에 부합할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이제 좀 지켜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게 좀 중요한 것이 되겠고, 그 외에 뭐 좀 재밌는 지표들 좀 한두 가지만 좀 보고 가자면은, 이 지금 파월 의장에 대한 신뢰도가 역대 최저치라고 합니다. 역대 의장들 중에도 최저치고요. 하여튼 그렇다라고 합니다. Confidence in US Economic Leaders라고 제목이 써져 있는데 위에 지금 약간 가려져서 안 보이죠. 하여튼 뭐 이런 지표인데, 바이든을 믿는다는 것도 거의 얼마 안 되고 파월을 믿는다는 것도 얼마 안 되고, 하여튼 거의 다 미국 사람들이 지금 경제정책에 대해서 신뢰를 잘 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지금 수뇌부, 지금 높으신 분들을 잘 안 믿어준다라는 그런 재밌는 지표가 있습니다. 특히 파월 의장은 여기 네네. 파월 의장 같은 경우는 특히나 좀 더 안 좋은 평가를 좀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파월의 위치를 고려해보면은 중앙은행장인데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위치를 가진 사람인데 이 아래가 옐런이거든요. 옐런보다 지금 더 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게 좀 눈에 띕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역대 의장들에 대한 어떤 신뢰도를 조사를 한 건데 가장 낮죠, 그죠? 그린스펀, 또 그리고 버냉키의 시대, 옐런의 시대, 그리고 파월의 시대였는데 파월은 전염병 때 위기 대처 잘했다고 신뢰도가 급증하더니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것인지 하여튼 지금은 역대 최저치의 신뢰도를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지표들이 보여주는 게 결과적으로 시장의 엄청난 금리 인하 기대와 그에 부합하지 않는 뭐 파월 의장 뭐 이런 걸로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죠? 전부 다 이런 것들이 어떤 연관성을 가지겠죠. 그죠? 하여튼 이런 재밌는 모습들이 있다.
이거 하여튼 문제입니다. 이 파월 의장에 대한 신뢰도가 좀 높아야 이 연준도 정책을 좀 꾸려가기가 좋은데, 그만큼 지금 시장과 소통이 잘 안 되고 있다는 뭐 그런 증거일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시장과 연준의 소통이 잘 되면 좋은데 지금은 분명히 소통이 꽉 막혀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하여튼 뭐 시장의 반응은 그래서 계속해서 박스권인 거고요. 뭐 그래서 박스권일 수도 있죠. 그죠? 파월 의장과 말이 안 통하네. 아, 그러니까 오르지도 내리지도 못한다라고 뭐 해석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답답한 시간은 계속되고 있고, 그래도 이제 뭐 주 후반이 아니고 이제 오늘 밤부터 해서 또 재밌는 이벤트들이 또 있으니까 그래도 좀 시장이 이제 좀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정도는 좀 가져볼 수 있게 합니다. 이 정도 이야기하면 될 것 같고, 어젯밤 있었던 일들 좀 자세히 좀 살펴보겠습니다. 뭐 기술적인 이야기는 특별히 할 말이 없습니다. S&P 박스권 안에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할 말 없고, 나스닥은 꼭 하락해야 되는 자리에서 하락을 해서 다시 박스권으로 일단 기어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래봐야 이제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 머물고 있기 때문에 좀 긴장되는 순간이긴 하죠. 아래쪽으로 베팅은 여전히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중요한 자리를 여전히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확실히 나스닥이 강하긴 강해요. 그죠? 이런 모습들을 좀 살펴봤고, 어젯밤에 변동성 지수는 또 찔끔 올랐습니다. 변동성 지수를 보시면은 이런 모습들. 그래서 변동성 지수 이런 걸 봐도 일단 시장이 완전히 안정된 건 아니다. 좀 불안한 상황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다중바닥형 이야기 충분히 할 수 있죠. 그죠? 죽어야 될 자리에 죽지 않고 계속 버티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박스권이다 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박스권 이렇게 그리고 있다라는 거. 다시 바닥을 찍고 반등하려나? 뭐 이런 것들 지켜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전히 뭐 시장의 불안감은 계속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 할 수 있을 거고, 애플은 이제 중요한 저항 부근이기 때문에 일단 좀 버벅버벅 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3거래일간 어딘가 일단 저항을 누적시킨 꼴이 되긴 했는데요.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키지도 않았기 때문에 일단 아직까지 시장은 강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까지 뭐 급등에 대한 피로감 소화, 기간 조정으로 급등에 대한 피로감 소화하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죠. 이 정도. 또 그리고 어제 지역은행들은 비교적 잘 버텼으니까 지역은행들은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 거의 보합 가까이에 뭐 아무 일 없이 특별한 일 없이 마감을 했다라는 거. 그렇지만 이게 엄청난 지지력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그죠? 그러니까 은행 위기는 계속되고 있다. 잠시 잠잠한 것일 뿐이다. 지금은 모두가 CPI 발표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를 보면 될 것 같고요. 독일 증시도 어젯밤에 계속 답답한 상황, 그 박스권 상단에 또 다시 갖다 붙었습니다. 이렇게 박스권 상단에 딱 그 터치를 한 그런 모습이죠. 답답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 이것도 물가지표를 기다리면서 뭐 이렇게 답답한 모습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그죠? 이 정도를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달러와 금리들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달러는 어젯밤에 또 재밌는 게 또 상승 마감을 해가지고 보시다시피 또 다시 한번 다중바닥형 만들어지는 게 아니냐라는 기대감 정도는 생기는데요. 특별히 할 말은 없습니다. 좁은 관점에서는 박스권, 좁은 관점에서는 박스권이고 좀 넓은 관점에서는 다중바닥형 이야기도 할 수 있는데 아직 의미 있는 지지력까지는 아닙니다. 아직은 힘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달러는 아래쪽으로 더 죽을 수 있다라는 불안감이 있긴 있는데 어젯밤 일단 하루 상승을 했으니까 뭐 당장 일단 발등에 떨어진 불이 조금 약해졌다, 이 정도로 생각은 할 수 있는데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젯밤에 윌리엄스가 계속해서 금리 인상한다라는 그런 발언 때문에 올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어젯밤에 유로화 말씀드렸는데요. 유로화는 어젯밤에 이제 제가 이야기한 중요한 지지선을 살짝 깨긴 했습니다. 1.1이란 자리가 대략적으로 어떤 중요한 그런 지지선이 되는 자리인데 그 자리를 어제 살짝 깨긴 했어요. 살짝 깼는데 뭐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이벤트를 앞둔 날이고 그리고 살짝 깼기 때문에 큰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겠습니다. 아무튼 근데 좀 힘이 좀 빠지고 있긴 하죠. 얘도 가야 될 때 못 가고 있다고요. 어제 말씀드린 삼성전자처럼 중요한 자리 돌파한 척 했으면 레벨업이 됐으면 반드시 더 올라줘야 됩니다. 근데 가야 될 자리에서 가지 못하고 자꾸 지지선을 한 번, 두 번 붕괴시키고 있으면 이거는 지금 가야 될 때 못 간 모습이라 또다시 방향이 틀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사실 뭐 제가 이런 모습을 약간 기대를 하면서 지켜보긴 했었는데 일단 뭐 저의 기대가 거의 어쩌면 현실이 지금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삼성전자나 유로화가 이렇게 레벨업이 돼가지고 계속 랠리를 하기가 좀 어렵지 않겠어 라고 일단 그렇게 막연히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지금 한 달 동안 못 가긴 했습니다. 실제로 이제 갈지 못 갈지는 이제 오늘 밤에 물가지표가 좀 정해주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뭐 저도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입 다물고 지켜보겠습니다. 이 정도를 살펴봤고, 이게 좀 재밌는 점이었고요. 금리들은 뭐 계속해서 어떤 좀 답답한 그런 구간 안에 와 있습니다. 예, 박스권, 단기적으로 박스권, 뭐 좀 큰 구간에서도 뭐 박스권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하락 추세이긴 하락 추세인데요. 저점과 저점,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니까 하락 추세인데 지금 하락 추세로서의 일단 큰 의미는 없죠. 워낙 지금 혼조한 구간이기 때문에요. 이 정도 모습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참 그거 하나 참 까먹을 뻔했네요. 그 중요한 데이터가 하나 있는데, 어디 갔더라? 이제 이번주가 그 부채한도 협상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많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거를 좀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부채한도 협상, 아, 여기 있다.
부채한도 협상 이번 주, 오늘이 10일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번 주가 굉장히 좀 부채한도 협상과 관련된 중요한 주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예, 왜냐면은 어떤 협상을 하려면은 다들 스케줄이 맞아야 될 거 아닙니까? 상원하고 하원하고 바이든하고 이렇게 만나서 협상을 해야 될 텐데 이 셋이서 만날 수 있는 공통적인 날짜가 일주일 정도밖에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걸 분석을 해놨는데. 근데 이제 이번 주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 그와 관련된 불확실성 혹은 기대감 이런 게 뭐 증폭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그 부채한도 협상 관련된 뉴스를 정치권에서 흘러나오는, 미국 정치권에서 흘러나오는 뉴스를 좀 주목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이런저런 내용들 때문에 결과적으로 다양한 불확실성 때문에, 그죠? 저 부채한도 협상 또 그리고 오늘 밤에 발표될 물가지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 시장은 뭐 방향성을 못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좀 중요한 데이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기까지 일단 뭐 말씀을 드려봤고요. 어젯밤에 있었던 이야기는 뭐 거의 다 한 것 같고요. 그죠? 그래서 뭐 나머지 특별한 건 없었죠. 네. 이 정도 보면은 될 것 같고, 한국 증시는 일단은 그 오늘도 뭐 어제와 솔직히 뭐 비슷한 이야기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선물 329 재차 테스트, 코스피 선물 329 재차 테스트하고 있다. 329는 중요한 자리인데 왜 중요하냐면 지난 1월 말에 만들어놨던 고점이기 때문에 중요하다. 이것도 삼성전자와 유로화와 모양이 비슷하긴 합니다. 그죠? 중요한 어떤 전고점 자리 레벨, 여기를 돌파한 했으면 레벨업이 됐거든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레벨업을 했으면은 이제 빨리빨리 더 치고 나가야 된단 말이죠. 근데 지금 못 갔어요. 유로화와 삼성전자는 여기서 이런 둥그스름한 천정 혹은 쌍고점을 이렇게 만드는 모습을 보였지만은 이 코스피는 더 걔네들보다 힘이 약하기 때문에 한번 푹 꺼졌다가 아래에서 지금 다시 한번 이 고점을 테스트하고 있는 모양이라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유로화와 삼성전자보다는 훨씬 힘이 빠지는 모습이죠. 그래서 아무튼 오늘 329를 테스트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329를 못 넘어간다는 건 그래서 의미가 큰 겁니다. 그죠? 레벨업이 되느냐 마느냐의 관점이기 때문에 329의 의미는 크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잘 봐야 되겠고, 물론 이제 오늘의 움직임이 그 오늘 밤 중요한 이벤트들이 있고 이번 주에 중요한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이 지금 당장의 움직임이 뭐 그렇게 큰 의미를 갖는다라고 하긴 좀 어려울 수 있으나, 그럼에도 이제 그냥 평상시처럼 어떤 기술적인 이야기를 좀 더 하자면은 329란 자리를 오늘 3거래일째 테스트하고 있는 건데, 329를 3거래일째 이렇게 테스트함에도 불구하고 못 넘어가거나 여기서 저항을 누적을 하게 된다면은 그건 좀 의미가 좀 커질 수가 있겠죠. 그죠?
하루하고 이틀하고 3일은 분명히 의미가 다른 겁니다. 그죠? 하루는 한 번 확인했다는 의미고, 2거래일이라는 얘기는 두 번 확인했다는 얘기고, 3거래일이라는 이야기는 3거래일이라는 이야기는 3일 동안 확인을 했다는 이야기인데, 지금 3거래일째 329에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오늘도 이렇게 하락 마감하고 저점이 줄줄줄 낮아지는 모습이 보이면은 이거는 329 부근에서 좀 무거운 저항을 재확인했다라고 좀 더 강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우리가 잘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이야기하면 될 것 같고, 대신에 이제 옵션 만기주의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오늘 수요일이면은 사실상 이제 만기일로도 인식이 될 수 있는, 사실상 뭐 만기일의 흐름이나 거의 비슷해지거든요. 수요일이나 목요일이나쯤 되면요. 거의 만기일이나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은 뭐 대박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여전히요. 특히 이렇게 만기일의 영향이 직접적으로 미치게 되는 수요일이나 목요일이 되면은 더욱더 꼬리가 길게 생기는 그런 현상들이 자주 목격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오늘은 장중에 급락한다, 장중에 급등한다라고 해서 김칫국을 드시면은 특히나 좀 곤란한 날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뭐 그런 점들 생각하시면서 어제와 비슷해요. 결과적으로 흐름은요. 그냥 뭐 그런 점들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 풋옵션들이 지금 보시면 이건 이제 당월물인데요. 당월물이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어떤 쌍바닥을 만들려고 한다는 것은 좀 굉장히 좀 엄청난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차월물들을 보면 그럼 차월물들은 제법 힘들이 강하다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는데요. 차월물 아무거나 좀 잠깐 하나 보자면은 그죠? 예, 차월물들은 비교적 외가 옵션들까지 지금 쌍바닥을 만들어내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우리가 좀 잘 보긴 해야 되겠어요. 지난번에 시장에 한번 급락을 했을 때 이 자리 4월 말에 4월 25일 날에 급락했을 때 이때는 이제 풋옵션이 대략적으로 이런 박스권에 있었고 박스권을 돌파한 착에서 랠리를 하는 데는 실패를 했단 말이죠. 이때 이제 이런 실패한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이 지난번에 풋옵션들이 워낙 급락했기 때문에 시장이 워낙 급등했기 때문에 이평선들 이격 이런 게 너무나 많이 이렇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게 21선이죠. 그리고 여기 5일선이고요. 이격 같은 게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 갖고 바로 이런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이렇게 랠리를 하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었을 수도 있는데, 결과적으로 풋옵션이 지난 한 달 가까이 이렇게 어딘가 특정 가격대를 버티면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이 21선이나 5일선이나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이평선들이, 무거운 이평선들이 만났단 말이죠. 그래서 이격도가 이제 거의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됐으면은 이제 이 위쪽에 있는 무거운 저항이 어느 정도 좀 소화됐다라고 할 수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만기주에 당장 막 풋옵션이 막 날아가고 또 막 시장이 급락하고 이런 걸 기대하기는 일단 조금 좀 어려울 것 같고, 이런 모습 그대로 잘 불씨를 살려서 간다면은 이제 만기 이후에는 풋옵션들이 좀 본격적으로 좀 탄력적으로 좀 치고 오를 수 있는 그런 기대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잘만 버티면요. 뭐 요렇게 삼각수렴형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요렇게 삼각수렴형. 하여튼 그래서 뭐 풋옵션들이 지금 일단 힘을 잘 정리를 하고 있다. 힘을 잘 모아가고 있는 뭐 그런 모습이다 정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뭐 어제 붕괴시켰던 그런 자리들 재차 테스트하고 있네요. 그죠? 예, 진짜 붕괴시키는지 오늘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겁니다. 어제 턱걸이로 살짝 붕괴시켰기 때문에 좀 뭐라 할 말은 없고요. 오늘까지 이제 한 2거래일 연속으로 해서 이렇게 완전히 붕괴가 되는지 좀 확인을 하자고요. 완전히 오늘도 붕괴가 되고 이렇게 못 넘어오면, 오늘도 돌파 안착 실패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인 뭐 하락 추세 일단 이런 식으로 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오늘 밤에 중요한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좀 의미는 떨어질 수 있으나 기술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그렇다고요. 요 정도 살펴봤고요. 그 환율은 25원 저항 테스트하고 있네요. 그죠? 계속해서 1325원 저항 테스트하고 있다. 이 정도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의미 있는 매수세라고 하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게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장대 음봉, 이 5월 4일날 나왔던 이 장대 음봉을 빨리 극복을 해줘야 되는데 좀 극복을 좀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최소한 이 음봉 몸통의 절반 정도까지는 한 1330원까지는 쑥 올라와 줘야 저런 음봉을 좀 극복하고 앞으로 좀 더 올라갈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아직까지는 좀 그런 의미 있는 매수세는 일단 잘 보이지 않습니다. 뭐 그렇지만 지지선 부근이고 하니까 뭐 일단 달러를 매수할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아무튼 이렇게 아래쪽에서 추세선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 추세선과 빨리빨리 이격을 띄면서 빨리빨리 이 추세선에서 멀어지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올라갈 거면요. 그래서 일단 요 정도 뭐 지켜보자. 일단 1325원부터 일단 테스트를 하고 있다. 뭐 요 정도 이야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오늘 그 직전 고점, 그죠? 여기 레벨업 했던 그 자리, 예, 그 자리 지지선 테스트하고 있네요. 그만큼 분위기가 좀 안 좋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붕괴시킨 건 아니니까 뭐 특별히 뭐라 이야기는 하진 않겠습니다. 에코프로 BM은 어제 붕괴시켰던 24만원짜리 다시 한번 재확인하고 있네요. 이렇게 재확인된다라면 24만원 오늘 돌파 안착하지 못한다면은 아래쪽으로 좀 분위기가 확 넘어갈 수 있겠죠. 그죠? 2거래일 연속으로 24만원 붕괴를 확인하는 거니까 좀 분위기 안 좋아질 수 있겠습니다. 에코프로는 아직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그죠? 에코프로는 보시면은 아직까지 중요한 어떤 지지선 자리를 좀 많이 가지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에코프로 BM보다는 조금 여유롭다. 이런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